안녕하세요, 쿠쿠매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거 취급하고 있는 잔디매트 중에서 어, 새로운 제품이 들어왔고 기존의 제품보다 이제 한 단계 향상된 제품이 들어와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앞서서 그 많은 분들이 그저 가끔가다 메일하고 댓글로 문의를 주시는데, 어, 잔디 매트하고 인조 잔디는 다른 제품입니다. 인조 잔디는 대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인조잔디 같은 경우는 흙바닥, 넓은 공간에 까시기에 좋은 제품이 인조잔디고요. 잔디 매트는 흔히 말하는 바닥에 깔 수 있는 매트처럼 바닥을 덧대서 고무 제품처럼 밀리거나 움직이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끔 바닥에 딱 그 자체로 놓고 쓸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이, 그런 제품이 잔디 매트입니다. 완성도에서도 차이가 조금 있는데 어떤 차이점을 말씀드리냐면, 요거는 이제 사후 바닥에 그 작업을 해야 되는 인조잔디이기 때문에 여기에 본드를 묻히거나 어떤 것을 고정을 시켜줘야만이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쉽게 말씀드리면 바닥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 잡아당기면 빠지거나 풀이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잔디 매트 같은 경우는 이 바닥이 이게 안 됩니다. 이게, 이게 될 수가 없죠. 바닥이 인조 잔디를 꽉 붙잡아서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조 잔디와 잔디 매트는 전혀 다른 제품이고요. 인조잔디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넓은 공간 또는 흙바닥, 운동장 또는 바닥이 좀 어느 정도 다져져 가지고 고정시킬 수 있는 뭐 테니스장 같은 그런 쪽에 사용되는 것이 인조잔디입니다. 흔히 말해서 요거는 이제 그 여러 가지 나중에 차후 시공, 마감 시공을 해줘야 되는 중간 단계가 있는 제품이고, 잔디 매트는 중간 단계 시공이라든가 이런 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해서 깔기만 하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파일의 문제도 기존 제품보다 이 보시면은 이십 밀리미터가 살짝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더 두꺼워서 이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실이 서기만 하면 굉장히 그 푹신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여러 곳에서 안정감 있는 바닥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사진 경우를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제품 인조잔디 같은 경우에는 경사진 곳에다가 이제 이걸 설치하려면 바닥재가 이 쇠를 놓고 보겠습니다. 이게 살짝 그냥 슬슬 문대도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지금 이제 바닥이 돼 있는 고무 제품으로 덧대 있거나 이런 거는 마찰면이 고무기 때문에 잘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이 바닥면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게 달라붙어서 미끄러지지가 않습니다. 즉 완성된 제품이죠. 이거는 약간 완성을 요하는 추후 시공, 덧대는 작업을 해야 되는 제품입니다. 가성비 면에서 좀 더 나을 수는 있지만 차이점이 비용을 이 제품 가격 말고 비용을 좀 더 추가하셔야 되는 제품, 인조잔디는 그렇습니다. 잔디 매트는 거의 와, 그러니까 완성돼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바닥에 까시면 되는 제품, 그 정도로 보시고, 이 바닥 자체가 이제 논슬립입니다. 거의 그 생고무에 가까운 티비알이라고 하는 바닥재를 만든 건데, 요거는 바닥에 그러한 그 사후 마감 작업이 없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가격 차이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인조잔디 같은 경우는 이 바닥 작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음, 저렴할 수밖에 없고요. 잔디 매트 같은 경우는 이 바닥 작업에 들어가는 비용, 이게 작지가 않습니다. 이 폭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는 제품은 폭이 백이십이거든요. 백이십에 이제 이십 미터인데 길이가 이 폭이 백이십에 이십 미터가 있고 백오십에 이십 미터, 그 다음에 폭이 이 미터에 십오 미터가 있습니다. 그거는 바닥에 시멘트 작업만 돼 있거나 어떤 바닥에 고정적인 작업만 돼 있으면 그냥 이대로 그냥 갖다 까시기만 하면 되는 제품, 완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조 잔디보다는 가격이 좀 더 나가는 게 맞습니다. 이거를 인조잔디에다가 붙이는 작업, 이게 좀 어렵기도 하고 비용도 좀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조잔디보다는 가격이 좀 더 많이 비싸죠. 어쨌든 저희 새로 나온 잔디 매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공을 하실 때 딱 보시면 이렇게 실이 누워있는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 시공할 때는 얘기인데 이렇게 누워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갖다 이렇게 딱 해주시기만 하면은, 어? 이거 붙인 거 맞아? 똑같네.
즉 붙이거나 하는 그런 흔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중간을 이어주거나 굳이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냥 이 실이 누워있는 방향으로만 작업을 해주시면 이렇게 그냥 덮기만 하면은 완벽하죠. 이, 지금까지 일단 저 요번에 새로운 저희가 작업해서 완성돼서 들어온 잔디매트 B타입 폭 백이십, 백오십이 미터짜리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